부학생회장님, 이리 좀 와보세요. 오늘의 콘텐츠 What's in my bag, 부학생회장의 가방에는 뭐가 들었나?
아이고.
가방을 공개해 주시겠습니까?
별거 없는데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우선 저의 보부상 가방이고요. 쿠팡에서 2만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앞에는 그냥 틴트? 얘는 보이진 않겠지만 귀여운 고양이가 들어있어요.
역시 고양이 사랑이요.
가방에는 정말 잡다한 것들이 있는데 <laughs>
정말 보부상이시네요. 이 정도는 돼야 부학생회장 하나 봅니다.
우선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파우치인데 그냥 기름기 잡아주는 노세범이나 그냥 세수하고 간단히 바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밴드, 기름종이, 인공눈물 이런 거 들어있습니다.
네, 좋아요.
네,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물병.
오,
수업 시간에 졸릴 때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목마를 때 먹는 물병 하나 들어있고요. 헤드셋. 학교 오기 싫을 때 노래 듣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필수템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2023년 숙명 다이어리.
이거 모두가 갖고 있죠?
맞아요. 저는 이렇게 안에 일정 정리를 안 하면 조금 불안한 사람이라 항상 다이어리 웬만하면 가지고 다니고 있고, 그다음에 필통.
오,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고요.
네.
안에 잡다한 것들, 잃어버렸던 립스틱도 찾고, 그다음에 기타 등등 가지고 있습니다.
오, 좋아요. 이게 영상의 순기능이네요. 립스틱 찾기.
그리고 아이패드. 귀엽죠?
오, 정말 숙명인 같은 아이패드를 가지고 계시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는 요즘에는 잘 안 쓰는데 그래도 필기할 거 있으면 쓰는 편이고, 그 다음에 노트북.
저희 학과의 필수템이죠.
학과 사무실에서 누구나 빌릴 수 있는, IT인이라면 빌릴 수 있는, 인공지능인이라면 빌릴 수 있는 노트북.
맞습니다.
아니, 노트북은 반드시 마우스. 이거는 2021년 IT인의 밤 행사 때 받은 겁니다.
그다음에 저는 배터리가 50% 이하면 좀 불안해가지고 그래서 윈도우 노트북 충전기가 있고 약간 아이패드 충전기가 여기 있고 그다음에 또 핸드폰 충전기도 있어요.
오. 오.
네, 그래서 충전기를 다 가지고 다니고 그다음에 저의 베이비라고 할 수 있는 까꿍 맥북이 있어요. 짜잔. 맥북은 오래 쓰기 시작해서 맥북 충전기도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충전기를 정말 많이 들고 다니시네요.
그다음에 지갑까지 해서 제 What's in my bag은 이게 끝입니다.
와. 또! 2학번 과대님!
안녕하세요.
저희 인공지능공학부 2학번 과대의 가방에는 무엇이 들었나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잠시만요. 일단은 저는 백팩을 메고 다니고요. 이 백팩은 보시다시피 수납 공간이 아주 많은데 정국님 손민수였습니다. 네, 꼭 말하고 싶었어요. 정국님 닮은 포차코를 달고 다니고요. 일단은 맨 뒤에는 보통 아이패드랑 노트북 들고 다닙니다. 네, 두 개를 쓰는 수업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앞에는 제가 안경이 없으면 안 보이기 때문에 안경지 들고 다니고요. 그다음에 아침 못 먹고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쉐이크를 늘 하나씩 들고 다닙니다.
오.
그리고 이제 각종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랑 애플 충전기랑 마우스랑 있는 파우치고요.
숙명여대 파우치네요.
아, 예, 입학식 때 받았어요.
좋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것도 같이 받은 건데 이건 필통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USB도 혹시 모르니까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건 제 심신 안정을 위한 인형인데요. 예, 귀엽죠, 여러분?
귀엽습니다. 이건 꼭 챙기고 다녀야 된다 하는 물건이 있나요?
그래도 노트북은 <laughs> 예,
아무래도 <laughs> 수업을 듣지 못하니까 노트북이었구나.
수업이 아니더라도 학생의 업무를 봐야 될 때는 무조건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필수입니다. 시야는 포기하죠 뭐.
<laughs> 시야보다 노트북이다.
<laughs> 네네네. 제 가방의 포인트는 이 숙명 배지입니다. 교포 배지.
네. 이렇게 숙명의 사랑이 넘치는 2학번 과대님의 가방이었습니다.
저 혹시 시간 괜찮으세요?
네.
그럼 가방 공개 한 번만.
네. 저는 노트북 파우치와 가방을 같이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와 함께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그래서 이 고양이를 열면 이렇게 노트북이 나오고요.
아,
그리고 가방에는 별게 없지만 양치도구, 그리고 지갑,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우스, 그리고 충전기, 노트북 충전기, 그 다음에 핸드폰 충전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 필기할 때 중요한 아이패드도 있습니다. 끝입니다.
와, 여기서 필수로 들고 다녀야 되는 필수템 한 가지를 꼽자면?
네, 아무래도 인공지능공학부 학생으로서 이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노트북이 없으면 수업을 들을 수가 없죠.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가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처음으로 인공지능공학부 학생이라면 무조건 들고 다녀야 되는 노트북입니다. 저는 파우치 안에 한 번 더 보관해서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노트북만 있으면 수업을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아이패드도 같이 들고 다닙니다. 이 뒤에 귀여운 눈송이랑 숙명이라는 스티커도 붙여보고 다니고요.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배경화면인데 귀엽죠?
오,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과제 미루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요즘 아이피스 대회를 준비 중인데 그거를 위해서 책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빌린 책인가요?
네, 저희 학교 도서관에는 정말 책이 많기 때문에 좋습니다. 모두 숙명으로 오세요. 그리고 저는 갓생걸이 되기 위한 요즘 책을 독서를 <laughs> 하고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찢어갖고 들고 다닙니다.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찢고 하루에 10페이지씩 읽으려고 10페이지 아침 북 찢어서 들고 다닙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오늘도 아침에 다 읽었습니다. 열정 가득 거리네요. 네, 열정 가득, 도끼 가득 거리입니다.
아, 열정 가득하셔서 10장씩 들고 다니시는군요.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최근 가장 많이 크게 쓴 소비, 바로 에어팟 맥스. 귀엽죠?
너무 영롱하네요.
귀엽죠? 제 알바비를 모두 탕진해서 쓴 에어팟 맥스고요. 그리고
쿠션, 지갑과 마지막으로 충전기 한 무대기를 들고 다녀요. 핸드폰 충전기와 노트북 충전기고 마지막으로 저는 완전 건성이기 때문에 핸드크림까지. 짠! 모두 제 What's in my ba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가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고등학교 때부터 메고 다니던 백팩인데 노트북이 무거워서 튼튼한 걸로 메고 다닙니다. 저는 일단 노트북 두 개를 들고 다니고요.
이거 어깨 빠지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만 이렇게 노트북 두 개를 들고 다닙니다. 스터디 때 쓰는 노트북이 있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노트북을 두 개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아이패드. 수업을 들으려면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패드도 꼭 들고 다니고, 이거는 전공책들인데 맨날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건 아니고요. 집에 가져가야 돼서 가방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에어팟, 저는 또 통학을 하기 때문에 에어팟이 꼭 필요하고, 그리고 선크림, 다들 선크림 꼭 바르고 다니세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헬로키티 메모장인데 귀엽습니다.
귀여워요.
추천합니다. 또 저도 충전기 한 뭉텅이를 들고 다니고요. <laughs> 아이패드용, 노트북용. 너무 더러워 보이나요?
아니요.
원래 잘 돼 있었는데 수업 시간에 쓰고 엉킨 겁니다.
네.
진짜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보조 배터리가 없으면 불안한 사람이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도 꼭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립밤. 이거는 동기 언니가 준 비타민인데 까먹고 못 먹었습니다. 곧 먹을 겁니다.
보물인가요?
그렇죠. 기말고사 시험 기간을 위해 남겨두고 있는 겁니다. 절대 까먹은 거 아니고. 그리고 지갑은 대충 카드 지갑 아무거나 들고 다니고요. 끝인 것 같아요.